선거운동하는데 바른 운동 방법은 내주었습니다. 대통령의 수장은 어떻게 나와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한다고 내주었으니 찾아서 들으면 됩니다. 지방의 수장이 나오려고 하면 대통령 하는 것이나 똑같습니다. 대통령이 나라의 일꾼이 되기 위해서 나와서 국민에게 어떤 일을 하려고 하면 대통령으로 나와야만 만날 수 있는 환경이 있습니다. 전국을 다니면서 내가 있던 곳부터 넓게 넓게 전국을 다니면서 핵심적인 전문가들도 있고 어떤 환경들이 있는데 제일 먼저는 정치인이라고 하는 사람들, 야당, 여당 따지지 말고 누구든지 말을 듣고 흡수하라는 것입니다. 그분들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기업인의 말도 듣고 전문가의 말도 듣고 교수들의 말, 학생들의 말도 듣고 누구든지 말을 몇 개월 해야 합니다. 한 3, 4개월 꾸준히 말을 들어야 합니다. 여기서 공약을 하면 안 됩니다. 뭘 안다고 무엇을 해준다고 하는가입니다. 다 들어야 합니다. 대통령 출마자는 시간이 많이 줍니다. 1년간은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계속 듣습니다. 4개월에서 5개월 들으면서 기록도 하고 녹음도 하고 다른 곳에 가서 들을 때 녹음도 하고 쓰기도 하면서 계속 듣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알겠습니다. 좋은 정보를 받았습니다. 하고 잘 듣는 것입니다. 아직 이쪽 저쪽 말을 다 안 들었기 때문에 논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혜가 안 나오는 것입니다. 거기에 약속을 마구하면 대통령감이 안 되는 것입니다. 다 듣고 나면 총체적인 논리가 나옵니다. 여기서 정리가 일어나서 무엇을 해야 되겠다라는 정리를 해서 포인트를 잡아나가는 것입니다.
출마한다는 선포를 할 때는 이것을 이 사회가 이러이러한 것을 바르게 해야 할 것 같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국민에게 나의 소견을 이렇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실하게 사회를 점검하는 중이고 한마디 한마디를 다 듣고 있고 이 사람을 미워할 사람이 없습니다. 어떤 시간이 됐을 때 이 사회가 이러이러함으로 이렇게 해야 하겠다라는 것이 공표입니다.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이 사회에 말을 들었을 때 그때 지혜가 터지는 것입니다. 선관위에 등록을 할 때는 이렇게 해야 하겠다는 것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무조건 대통령이 되는 것입니다. 국민이 이 명분 앞에는 못 돌아섭니다. 앞으로 대통령 할 때는 이렇게 해야 하고 지방장관을 할 때는 무엇을 해야 하고 다 내줄 것입니다. 사회 부모들이 나와서 이 사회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사회 부모들이 이 사회를 연구하고 이것을 자꾸 발표를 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이것을 방치하고 저 사람이 잘하기를 바라는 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